청년들이 빚에 허덕이고 있다. 저금리 시대를 지나 고금리 시대에 접어든 지 2년여 만이다. 2030 세대의 은행 신용대출 연체율은 1년 새 2배 급증했다. 저금리에 부담 없이 빌렸던 이지머니가 헤비머니로 변해 청년들을 짓누르고 있다. 더불어민주당 홍성국 의원이 19개 국내은행으로부터 받은 연령대별 신용대출 현황 자료에 따르면 올 6월 말 기준 20대 청년층의 연체율은 1.4%로 집계됐다. 이는 지난해 6월 0.7%에서 2배로 급등한 수치다. 현행법상 개인신용정보 보관이 가능한 기간 중 최고치를 기록했다. 30대도 0.6%로 전년 동기 대비 2배 상승했다. 40대와 50대는 모두 0.5%로 1년 만에 0.2%포인트 상승했다. 60대 이상의 연체율은 0.8%로 같은 기간 0.3%포인트 올랐다. 신용대출 차주수는 20대와 60대 이상에서만 증가했다. 전체 신용대출 차주수는 올 6월 말 기준 688만 6,815명으로 지난해 6월보다 2만 5천여 명 감소했다. 그러나 20대 차주는 69만 1,948명으로 1년 새 약 8만 명이 늘었고 60대 이상 차주는 87만 3,330명으로 약 3만 명이 늘었다. 6월 말 신용대출 잔액은 163조 8천억여 원으로 집계됐다. 지난해 6월 184조 4천억여 원에서 약 20조가량 감소한 규모다. 신용대출 잔액은 40대가 59조 4천억여 원으로 가장 많았다. 20대는 7조 5천억여 원으로 가장 적은 비중을 차지했다. 홍성국 의원은 저금리, 양적 완화, 자산 가치 상승 황금기의 이지머니가 20에서 30대를 저축하던 세대에서 빚내는 세대로 변화시켰다면서 불안정한 소득 기반의 고금리, 고물가까지 맞물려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고 분석했다. 이어 60대 이상 고령층의 신용대출 차주수와 연체율이 급등한 것도 주목해야 한다면서 경제적으로 취약한 청년층과 고령층의 위기 징후가 뚜렷한 만큼 구조적 변화에 대응해야 한다고 당부했다.